자, 상대방 라켓 보고. 야, <laughs> 다리가 문제야, 다리가.
<laughs>
반응이 빨리 와야지. 자, 왼발 움직일 준비 시동 걸고. 놔, 다시.
아유, 나간다.
그치, 다시. 들어가, 들어가, 헤드가.
아유, 씨.
공 더 봐야 돼. 좋아. 좋아.
이게 뭐냐.
아, 예측하지 말고. 자, 개수 예측하지 말고, 주겠지 생각하지 말고.
예측하지 마, 예측하지 마, 예측하지 마.
임팩트 보고.
예측하지 마.
다시. 이건 됐다. 아, 내가 해, 내가. 그치? 자.
내가 해야 되는데. 내리지 마.
오, 이거 많이 좋아졌네. 자. 아!
예측하지 마, 예측하지 마.
이거 아예 안 봤어, 지금.
와, 나 이거 봤는데.
미리 움직였잖아, 지금.
아, 그런가.
그치. 라켓만 쳐다봐. 그치. 왼발 움직일 준비하고.
라켓만 쳐다봐. 딴 데 보지도 마.
그치.
아, 딴 데 보지도 마.
끝까지 봐, 끝까지 봐. 네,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